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어있어 보여도 속이 꽉 차있는 시사깡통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가 여러분의 주변을 바꿀 수 있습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더이상 정의가 없는 정의당, 노쇠한 진보를 향한 사망 선고라는 상당히 강한 제목으로 최근 제 채널의 다른 영상에서도 여러 차례 비판해왔던 정의당에 대해서 다뤄보기로 했습니다. 최근 정의당이 말 그대로 정의 없는 정의당이라는 별명으로 불리면서 많은 네티즌들, 특히 청년층의 지탄을 한몸으로 받는 상황인데요. 한때 대한민국 진보정당의 대표로서 자유한국당과 같은 보수정당들이 하지 못하는 것을 하는 정당의 이미지와 포지션을 취하며 많은 이들이 각광을 받았던 진보정당이었던 정의당이 어쩌다가 국민들로부터 비난과 손가락질 받는 상황으로 전락했는지 한번 진지하게 고찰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본격적으로 정의당의 현 상황에 대해 고찰해보기에 앞서서 정의당의 역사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의당은 지난 이천십이 년 통합진보당 비례대표 후보 부정경선 사퇴에 반발하여 통합진보당을 탈당한 현 당대표 심상정과 노회찬, 조승수 등의 피디계열 및 인천연합 등 일부 엔엘계열 인사들을 주축으로 해서 이천십이 년에 진보정의당의 이름으로 창당된 정당입니다. 이후 이들은 이천십삼 년 칠월 이십일일에 현재의 당명인 정의당으로 당명을 바꿨고 진보진영 내에 여러 세력들을 규합하며 당세를 불려 현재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후 민주당과의 선거연대를 주축 전략으로 하여서 정의당은 여러 차례 선거에서 그들 나름대로의 유의미한 성과를 거둬왔는데요. 이는 다음 슬라이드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들은 이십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지역구 두 명과 비례대표 네 명, 총 여섯 명의 후보를 당선시키고 특히 지역구에서 심상정과 노회찬이라는 삼선의원을 배출하며 정계에서 자리를 다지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십구 대 대선에서는 당시 새누리당을 탈당했던 탄핵 찬성파 의원들이 탈당에 창당한 바른정당의 유승민 후보 다음으로 높은 득표를 하며 상당히 준수한 성적을 올렸고, 대부분의 야당들이 참패한 칠 회 지방선거에서도 광역의원 열한 명과 기초의원 스물여섯 명 당선이라는 상당히 좋은 성적을 거두며 사월 재보궐선거에서도 민주당과의 선거공조를 통해서 창원 성산 지역구를 수성하는 등 지금까지는 괜찮은 성적을 거둬왔습니다.
문제는 내년 총선에서는 지금까지 정의당이 거둬왔던 모든 성과가 물거품이 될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제가 보기에 가장 큰 문제점은 정의당이 날이 가면 갈수록 민주당과 차별화되는 장점을 잃어가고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실제로 지금 제가 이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저 이미지는 지난 지방선거에서 정의당의 메인 슬로건이었습니다. 저 제일 야당 교체와 정의당 투표는 오비일학, 이건 누가 봐도 자유한국당을 공격하는 내용으로 명색이 야당이란 당이 같은 야당을 공격하는 코미디와도 같은 슬로건입니다. 여기에 지난 재보선에서 창원 성산 선거구에서의 승리도 민주당과의 단일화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고, 민주당이 추진한 패스트트랙에서도 정의당은 야당들 중 가장 앞서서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민주당과의 차별성 없는 행보는 조국 장관의 임명을 찬성함으로써 절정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정의를 내다버린 정의당의 수많은 시민들, 특히 청년들이 분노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지방선거에서 다른 야당에 비해서 선방했다는 평가를 받은 데다가 한때는 지지율 십 퍼센트대까지 찍으며 자유한국당의 지지율까지 제치고 야당 중 가장 높은 지지율을 받은 정당이었던 사실이 무색할 지경입니다. 이렇게 분위기가 급반전되기 시작한 것은 조국 장관의 임명에 찬성한 것이 결정적 계기라는 데에 큰 이견이 존재하지는 않습니다. 급기야 지난 이십칠일에 한국갤럽에서 조사한 정기 여론조사에서 지방선거 이후 최저 지지율인 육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정의당을 향한 시선이 싸늘해져 가고 있다는 것이 거짓이 아님을 확인시켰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진중권 교수의 탈당 논란, 조승수 전 의원의 음주운전 사건, 산하단체의 비리 폭로 등으로 인해서 정의당에게는 악재가 계속 겹치고 있는 형국입니다. 물론 다른 세대에서 등을 드는 것도 무시할 수 없겠지만 정의당에게 가장 뼈아픈 부분은 전통적인 진보 정당의 지지 기반을 할 수 있는 청년 세대가 정의당을 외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경향은 특히 이십 대 남성들에게서 매우 두드러지고 있는데요. 이는 그만큼 정의당 측에서 지금 청년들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를 제대로 알지 못한다는 방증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 방송에서 전해드린 소식 중 심상정 대표가 병사 월급 인상 같은 청년층을 노린 공약을 내놓았음에도 반응이 싸늘했다는 소식이었던 것처럼요. 이런 문제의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이천이십 년대를 바라보는 현 시점에서 천구백팔십 년도에나 통했을 시각을 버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정의당은 늙은 진보 정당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정의당이 어쩌다가 이런 상황까지 내몰렸는지를 고찰해보면 결국 몇몇 스타 정치인들이 모여 만든 소위 명망가 정당의 한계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정의당은 애초에 노회찬, 심상정, 조승수 같은 진보 정치에서 명망이 높은 몇몇 정치인들 구심점으로 창당한 정당입니다. 이런 정당들은 그 특성상 해당 정치인들의 이미지에 손상이 가면 생존이 힘든데, 실제로 정의당에서 노회찬 의원은 다들 잘 아시는 대로 뇌물 수수 혐의로 수사 중에 극단적 선택을 했고, 조승수 전 의원도 음주운전으로 재기가 사실상 불가능한 상황이며, 심상정 대표조차 이미지가 매우 많이 실추된 상황입니다. 게다가 전통적으로 민주당과의 유대관계가 끈끈했던 것이 역설적으로 신규 유입을 차단하며 정의당의 발목을 잡은 꼴이 되어버렸습니다. 더구나 이번 조국 사태는 단순히 정의당뿐만 아니라 정의당을 비롯해서 한국 진보 전반에 향한 사망 선고와도 같은 충격적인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의당을 비롯한 수많은 진보 인사들과 진보 단체들은 수많은 의혹에 조 장관이 연루되었음에도 되려 그를 옹호했는데요. 이는 자신에 맞서는 모든 이들을 적으로 분류하는 운동권의 특성에서 기인하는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에게서 공격받는 아군은 무슨 수를 써서라도 보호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이고, 이 때문에 저들은 맹목적으로 조 장관을 비호했던 것입니다. 앞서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진보진영 인사들은 그야말로 이천이십 년대를 앞두고서도 아직도 천구백팔십 년대를 살아가고 있다는 표현에는 달리 그들의 시대착오적인 행태에 대한 표현을 찾지 못하겠습니다. 지금 한국 진보는 말 그대로 총체적 난국이란 말에는 딱히 필요한 말이 없을 지경으로 총체적으로 썩어있는 판입니다. 현재 한국 사회에서 청년들과 서민들에게 가장 피부에 와닿는 이슈라면 무엇이 있을까요? 입시난, 취업난, 주거난, 성별 간의 갈등 문제 등 일일이 열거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진보 진영에서 이 문제에 대해서 제대로 고찰했다고 자부할 수 있을까요? 물론 보수 진영이라고 해서 뭐 크게 다른 건 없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적어도 저들은 진보를 자처한다면 저 이슈에서 저들은 청년들과 서민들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노력했어야만 합니다. 아니, 최소한 외면하지는 말았어야 합니다.
그런 만큼 이제 진보 진영은 천구백팔십 년대식의 사고를 버리고 이천이십 년대의 맞춰 사고를 대전환해야 합니다. 현재 한국은 엄연히 민주화된 지 삼십 년이 넘었으며 세계적으로도 끼치는 영향이 결코 작다고 할 수 없는 경제 대국입니다. 이런 나라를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에 사회상의 변화를 반영하지 못한 낡은 진보 담론으로 이끌어 나가는 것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물론 우리나라 사회에는 여전히 사회 부조리 문제가 심각하고 부의 재분배와 불평등 문제도 제대로 해결하지 않았고, 이에 대한 해결에서 진보 진영의 역할이 여전히 중요하지만 이 역시 시대에 맞춰서 해결책을 수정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무엇보다 가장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진보와 보수가 적이 아니라 서로 생각이 다를 뿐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만이 지금 대한민국 사회 내에 만연한 폐해를 뿌리 뽑는 가장 근본적인 해결 방법 중 하나일 것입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부족하지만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머리 숙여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댓글로 시청 소감도 남겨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